절대등급 대수 일 번 보겠습니다. 자, 요게 원래 사인 요렇게 된 거 많이 해봤죠. t로 치환해서 분수함수로 푸는 거였어요. 근데 사인과 코사인이 동시에 나왔을 때는 자, 뭔가 식이 부족할 때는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더한 건 일이다. 요걸 이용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코사인 x를 요게 밑변분의 빗변분의 밑변 코사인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주로 x축 x좌표를 나타내고 사인을 사인은 사인 이렇게 하니까 높이를 나타내죠. 그래서 주로 이걸 y라 둔단 말이야. 그렇다면 얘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자, y제곱 더하기 x제곱은 일, 즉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이라는 원위의 점이지. 자, 구하려는 요가 y가 구하려는 값이란 말이야. 자, y를 우리 k라고 좀 둘게요. k라고 두는 게 아무래도 여러분 좀 눈에 좀 잘 익을 거예요. 그래서 코사인은 x, 사인은 y 이렇게 두면 자, 이와이는 k의 이 large x 더하기 삼 플러스 일, 따라서 y는 자, 이로 나눠주면 k large x 플러스 이분의 삼 케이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된단 말이지. 자, 얘는 그럼 이로 나눠주면 자, 이분의 k에 어, 이는 안으로 들어갈까? 자, k의 large x 더하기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일. 자, 그러면 여기는 뭐야? 여기 여기 얘는 원이지. 자, 반지름이 일인 원이죠. 그리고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뭐예요? 보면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분의 일을 지나고 기울기가 k인 직선을 나타낸다고. 자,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분의 일, 요 정도가 되고 기울기가 k니까 이렇게 접할 때 최대와 최소가 나오는 거잖아. 자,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분의 일을 지나고 자, k가 바로 기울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원위에 있는 점과 연립을 꼭 해야 되니까 원위에 있는 점들을 대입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기울기가 바로 구하려는 k니까 기울기가 가장 클 때와 가장 작을 때는 어, 보시다시피 접할 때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접한다면 d는 r과 같다. 이렇게 되니까 반지름이 지금 일이잖아. 자, 그러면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요걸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어, 이 케이 large x 마이너스 이 large y 더하기 삼 케이 더하기 일 equal 제로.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들어갑니다. 어, 루트 이 케이를 제곱하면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사에다가 어느 점에서부터 원점에서 빵빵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는 거야? 삼 케이 더하기 일이 되고 얘가 반지름 일과 같다. 자, 따라서 절대값 삼 케이 더하기 일은 자, 루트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사, 양변을 제곱하면 구 케이 제곱 더하기 육 케이 더하기 일은 사 케이 제곱 더하기 사가 됩니다. 오 케이 제곱 더하기 육 케이 마이너스 삼은 제로. 자, 요거의 두 근이 하나는 바로 기울기가 우리가 구하려는 k란 말이야. 하나는 기울기가 제일 큰 거, 하나는 제일 작은 거. 따라서 두 근이 large m과 small m이죠. 따라서 large m 더하기 small m은 결국 두 근의 합을 이야기하는 거지. 그래서 더하면 마이, 어, 두 근의 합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분의 육. 따라서 large m 더하기 small m은 마이너스 오분의 육이 되겠습니다.